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이 EF 소나타랑 K7이랑 비교를 해볼 건데요. 일단 바로 차 내부로 타도록 하죠. 바깥부터 볼게요. 여러분 이러고, 오, 현대마크, 오, 장난 아닙니다. 네. 현대마크 잘 있고, 옛날엔 무쏘가 있었는데 그걸 비교를 못하네요. 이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오, 사이드 브레이크 이런 거예요. 아우, 아닙니다. 비상등은? 오, 이런 걸로 돼 있네. 비상등을 켤게요. 일단 비상등을 켰고요. EF 소나타 비상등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오래된. 어우, 진짜. 옛날에 봤던 거. 어우. 비상등을 이제 꺼볼게요. 자, 오우. 사이드 브레이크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특이하게 생겼. 옛날에 그 사이드 브레이크야. 완전. EF 소나타 이거. 오. 일단 후방을 보여드릴게요. EF 소나타. 이런 거네요. 오! 번호판은 가려봤자 소용없습니다. 소나타 써져 있고 영어로. 여기. 아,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리고 이제 뒷좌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해. 청소 좀 하지. 네, 이 차주가 청소를 안 해놨어. 이제 네, 여러분들 일단 잠시만요.